어, 지금 질문하신 분이 아, 공부를 참 많이 하고 싶죠? 네. 많이 하라고 잠을 안 재워주는데 그 뭐가 잘못된 겁니까? 아, 몸이 이어서 지금 잠이 오지요? 어, 자세요. 사람이 잠이 올 때는 자고, 아, 내가 공부할 때는 공부하고, 일을 하고 싶으면 일하고, 요것이 자유입니다. 아, 여기 자유지. 아, 내 지금 자고 싶은데 자지 말라는 사람요, 내한테 좀 일러주세요. 그 사람 내가 혼낼 테니까. 내가 요 앉은 자리에서 잠이 올 때는 잠을 안 잘랐고 이래 하지 말고 자세요. 문제는 운전할 때 잠이 온다고 자보면 안 되는 거예요. 그거는 안 돼요. 예? 그거는 안 되는데 이쪽에서 얼마나 좋아요. 아, 법문 속에서 잠이 오면 자고. 내가 이 법문을 들으면서 잠이 온다고 해갖고 잔다고 해가지고 내가 법문이 여기 지금 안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여기에 공부하러 오면 여러분들만 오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하고 인연이 된 조상들과 인연이 된 이 신들과 모든 이 신장들과 전부 다 문이 다 열려갖고 같이 공부하고 있습니다. 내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내가 하나 열심히 공부를 내가, 내가 깨치면 내 신들도 같이 이 하, 호흡을 맞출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어? 그렇게 해서 내가 변하니까 신들도 변해요. 어, 그래서 우리가 공부하는 것이 내가 혼자 공부한다라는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. 아, 내하고 연결돼 갖고 있는, 이렇게 이쪽에 우리가 같이 왔다고 해서 신들이 공부하는 게 아니고, 여기에 들어와서 공부를 딱 할 때는 동서남북 문이 싹 열리고 우리 조상들, 우리 신들, 이 우리 담당 신들 전부 다 문 다 열어놓고 공부를 시키는 거예요. 응? 그렇게 해서 우리가 공부되는 만큼 신들이 역할하는 게 다 달라져요. 예? 그러니까 그 지금 여기서 어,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자부는 것은 딴 데서 열심히 했으니까 여기서 다 부는 거니까 괜찮습니다. 예? 괜찮고, 어, 그래서 이래 우리가 잠은 밤에 자야 안 됩니까? 아, 그런 생각도 버리세요. 너 조건에 따라서 잠을 자면 됩니다. 어? 이제는 밤낮이 없습니다. 없고, 어, 우리 이게, 이거 밤낮을 가리는 거는 누가 가리느냐 하면 육신으로 노동을 하며 일해야 되는 사람들. 어, 이런 사람들은 이 저녁 되면은, 어, 시간이 되면 자고 아침 되면 일찍 일하고 요렇게 하는 것이 인체의 최고 리듬이 이제 좋아지는 어, 요런 환경들이 있고, 또 우리가 좀 탁한 것들이 있을 때 저녁에 일찍 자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밤에 어떤 시간이 되면 너 안에 육신에 있는 탁한 에너지를 막 밖으로 밀어내는 시간이 있습니다.
음, 여기 이제 이 지구 안에는 이 압이라는 것들이 삼 대 칠로 이렇게 맞춰놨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시간이 돼서 음기가 서릴 때, 양기가 서릴 때 활동되는 게 이게 틀립니다. 운용되는 게. 아, 그래서, 어, 이게 해가 지고, 아, 이 달이 뜨고, 어, 뭐 이럴 때 달도 어떤 보름달일 때냐, 초생달일 때냐, 중간달일 때냐 따라가지고 전부 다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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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압이 다 틀립니다, 이게. 아, 이렇게 이, 뭐, 이, 저쪽 이제 큰 달이 뜰 때는 물이 저쪽으로 땡기가고, 어, 요 지구 안에 물이 지구에 딱, 지구가 둥글지요. 물이 여기 딱 붙어 있습니다. 아, 물이. 예, 둥근데 붙어 있다는, 물이 저쪽에 잔잔한데 이쪽에 담기가 있는 게 아니에요. 지구에 물이 붙어가 있는 겁니다. 우리는 어디에 붙어 다니느냐? 지구에서 붙어갖고 지금 걸어 다니고 있는 거예요. 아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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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 이 평지 위에 걷는 걸로 지금 착각을 하는데 지구가 돌고 거꾸로 있어도 우리는 걸어 다니고 있는 겁니다. 참 묘한 거예요, 이게. 예? 자연의 섭리라는 것이. 아, 이게 함수를 맞춰놓으면 그렇게 운용되는 거거든요. 아, 삼 대 칠의 함수가 맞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되고 있는 겁니다. 아, 그러니까, 어, 우리가, 어, 밤에 이렇게 잠을 이렇게 잘 자는 것은 내가 탁한 것들, 그래서 왜 자고 일나고 나면은 입이 쓰지요. 탁한 걸 밀어냈기 때문에. 몸 안에 있는 탁한 것들은 막 밀어, 독기를 전부 다 밀어내는 게 밤에 일어납니다. 예? 칠십, 팔십 퍼센트가 밤에 일어나거든요, 요게. 어, 그래서 일어나면은 입이 막 씁니다. 그러면 입 헹가갖고 내고 나면 조금 개운하고. 어? 그럼 새벽에 일어나서 이렇게 몸을 이렇게 좀 샤워 하고 나면 개운해지고 이제 좀 돌아온단 말이죠. 이런 것이 몸 안에서 탁한 거를 밤에 밀어냅니다. 음, 음기가 성형할 때, 요럴 때 푹 자면 인체 리듬하고 이게 같이 이렇게 합동작전을 해갖고 이 탁한 것들을 밤에 밀어내거든요. 이 환자들 되는 사람은 저녁에 잘 자는 게 좋습니다. 에? 낮에 잘 자는 것보다 밤에 잘 자는 게 좋고. 근데 우리가 이제 이 정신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은 밤에 활동을 많이 하는 게 좋고, 어, 낮에 좀 쉬는 게 좋고, 어, 요런 거예요. 그럼 육체적으로 노동을 많이 하는 사람, 낮에 왕성하게 일을 하고 저녁에는 잘 쉬어주는 게 좋고, 어, 그래 되면 우리 안에 지금 밤에 하는 일이 탁한 거를 밀어낸다 하니까 탁한 이 에너지만 지금 이 기운만 그렇게 작용하는 게 아니고 낮에 있었던 모든 안 좋은 일, 안 좋은 기억, 요런 것들도 밤에 전부 다 삭제합니다. 이렇게.
아, 밤에. 예? 삭제할 거는 삭제하고 니한테 유익한 거는 남겨놓고 어, 요렇게 하는 거거든요. 우리 몸 이거는 자연이 스스로 운용을 해서 어, 이끌고 운용하고 다 해주는 거예요. 어, 요런 것들이지. 그래서 우리가 어, 잠을 어, 이렇게 한참 우리가 무슨 공부를 하고 뭐 이렇게 할 때는 어, 이제 밤낮이 없어집니다. 우리가 공부 시기가 되면 밤에 잠을 안 재워요. 어, 잠을 안 재우는 것은 우리 공부 시기이기 때문에 그래요. 어, 우리 이제 이 저 지도자 공부할 때는 저녁에 밤에 공부하면 참 잘 됩니다. 아, 낮에는 기운이 산만하기 때문에 공부가 잘 안 돼요. 아, 그리고 신들도 다른 일을 지금 많이 하기 때문에 아, 이, 이것도 공부도 잘 안 되고 어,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거든요, 이게. 어, 그런 것들도 있고. 그래서 저녁에 밤에 이래 공부하면 공부가 잘 됩니다. 아, 그래서 직업을 가지고 일을 하는 사람들은 저녁에 잘 자면서 이렇게 공부를 조금씩 시간을 조금씩 내서 하면 되고, 내한테 시간을 많이 줬다. 아, 그러니까 이제 할 일이 지금 없다. 이런 사람은 밤에 공부하면 좋습니다. 할 일이 없는 사람. 할 일이 없는 사람이 밤에 공부하면 어떤 이점이 있느냐. 낮에는 자니까 멋대로 안 돌아다녀서 좋고, 안 돌아다니면 돈 쓸 일이 없어 좋고, 경비가 안 들어가는 겁니다. 낮에는 자고 밤에는 공부해보니까 아, 따로 여비를 따로 안 써도 되거든요. 에? 어, 어, 그런 거예요. 어, 그게 여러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. 밤에 이렇게 그 잘 재워놓으면요, 낮에 공부하라 그러면 어디 돌아다니고 싶어서 안 돼가지고 돌아다니려면 경비가 많이 들어가요. 어, 이런 것들도 있고 여러 가지 함수가 그 안에 들어있어요. 근데 웃으라고 하는 소리가 아니고 이런 게 진짜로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어, 우리 잠이 올 때는 자고, 어, 내가 잠이 안 올 때는 그 시간에 공부를 시키려 하는구나 이러고 공부를 하고, 어, 그렇게 잘났고 자꾸 뒤적거리면 너는 싸우는 거예요. 잠이 안 올 때는 그냥 내가 물도 이렇게 한잔 하고 그러면서 탁 앉아서도 공부해보고, 어, 앉아서 공부를 딱 해갖고 정상적으로 네가 공부를 했다면 조금씩 재워줍니다. 아, 자꾸 누워서 뒤척거리면 아주 잠도 아니고 안 잠도 아니고 이래가지고 어, 중간중간에 완전히 안 잔 게 조금씩 자요. 어, 조금씩 자는데 시간 다 합해봐도 두 시간밖에 못 자. 요렇게 시킨단 말이죠. 응? 아, 그거 내가 뒤치다거리고 내가 막 억지로 막 이렇게 누워서 뒹구룩거려서 그래. 아, 잠을 잘 자려면 내가 이왕 내가 공부시키는 걸 안다면, 우리가 상자들을 그렇게 공부시키는 사람이 많습니다. 아, 그러면 내가 한 두 시간이라도 탁 자시에 바르게 바른 자세로 앉아서 내가 기도하듯이, 그리고 탁 명상을 듣듯이 요렇게 해서 공부를 탁 하고 법문을 듣고 그리고 감사합니다 하고 탁 씻고 딱 누워보세요. 잠 딱 재워줍니다.
응? 우리가 공부하는 방법들을 지금 잘 모르고 있는 거예요. 선생님이 뭐라 그래요? 아이고, 누워서 듣던, 화장실에서 듣던, 디비즈가 듣던 들어라. 그러잖아요. 지금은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좋다고 듣지요. 시간 지나보세요. 이 법이 어떤 법인가 알기 시작을 하면서부터는 이건 누워서 못 듣습니다. 본인이 누워서 듣게끔 안 돼. 천지도 모르니까 지금 누워서 듣지. 이건 하늘의 법이 내려오는 중이라. 미래에 우리가 살아나갈 이 법을 지금 하늘에서 지금 내려와서 이걸 지금 설하는 중이에요. 아, 이걸 누워서 내가 이렇게 들을 수 있다. 참 기가 찬 지금 이거 행운을 누리는 겁니다. 예? 나중에 이거 누워서 이렇게 듣지요. 아, 천지도 모를 때는 놔두는 조금 알만한 게 누워서 듣는다. 네 몸이 어떻게 되는가 보면 압니다. 내 삭신이 비틀어지가 못 일나요. 법을 함부로 대해 가지고는 그 법이 너를 친다는 사실도 알아야 되는 게라. 예? 천지도 모를 때 그렇게 하는 게, 천지도 모를 때는 아무리 갖고 법을 던지도 내가 안 말단해. 알만한 게 그렇게 한다. 그때는 법의 힘이 너를 다스리죠. 무섭습니다. 예? 앉아서 일어나지를 못해. 네가 누워서 못 일나. 그렇게 누워있고 싶더냐? 이래갖고 백일만 누워있거라. 이래고 못 일나. 경험한 사람 몇 명 있을 텐데. 못 일납니다. 응? 네가 아무리 일나고 싶어도 의사가 와서 이렇게 바뀌어도 그 못 일납니다. 강씨가 와도 못 일나. 아, 법의 힘이 그만한 겁니다. 예? 몇 명 경험한 사람 우리 두반 몇 명 있으니까 그 사람들한테 물어봐. 움직이지더냐고. 음. 그런 거예요. 법의 힘입니다. 아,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이렇게 지금 내주고 있지만 이 법이 작용이 되기 시작하면서 귀한 줄 알기 시작을 하면서 이제 접할 때는 우리 얼마나 연습만 해서 기도하는 연습. 응? 앉아갖고 얼마나 이렇게 관세음보살도 찾고 이렇게 하는 거 열심히 이렇게 하듯이 너가, 너가 이렇게 열심히 하듯이 백 일만 딱 하면 소원 다 이루어집니다. 법은 말이죠. 내가 함부로 대하면 그만큼밖에 기운을 못 얻는 거고 아주 가슴 깊이 받아들이면 그만큼 법의 힘을 다 내가 누릴 수 있는 게 법이에요. 귀하게 여기는 사람한테는 아주 귀한 선물이 될 것이고 천하게 여기고 그냥 함부로 여기는 사람한테는 딱 그만큼밖에 작용을 못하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.